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부식 페인팅 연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식 페인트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겠는데요. 실제 철과 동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 있는가 하면 그러한 성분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은 제품으로서 부식을 표현할 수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번 시간엔 그러한 성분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은 제품을 활용하여 부식 연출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철판에 라인이 있는 철판을 연출을 하고자 해서 이렇게 테이핑을 해 놓았습니다. 이처럼 테이핑을 연출을 해 놓고 그 후에 실리콘 작업을 할 건데요. 어떠한 연출을 할 거냐에 따라서 테이핑 작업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스텐실로 문양을 철판과 같은 문양을 놓고 작업을 마른 다음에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테이핑으로 해서 철의 줄 느낌을 낸 다음에 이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테이핑을 해놨고요. 네, 실리콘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라인 부분을 짜 놓았고요. 그 다음에 바로 테이핑을 제거한 상태에서 그리고 건조시킨 후에 페인팅 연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작업을 시작을 해보겠는데요. 먼저 베이스가 되는 페인트를 충분히 밑에까지 저어주신 다음에 항상 제품은 저어서 밑에까지 저어서 사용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저으신 다음에 그 제품을 고른 양을 이렇게 덜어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러한 베이스 작업을 두 번 정도를 해서 완전히 베이스가 나오게끔 해주셔야 됩니다. 2차 작업까지 해서 표면을 건조를 시켰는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2차 작업을 했을 때의 표면이 완전 건조 시에 하는 것보다는 약간의 수분기를 갖고 있지만 표면이 덜 마른 상태에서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좀 효과적입니다.
그 작업을 어느 정도 해놨을 경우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시느냐, 전체적인 흐름을 봐서 녹슨 느낌들을 어느 정도 끌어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내가 부분적으로 좀 더 하이라이트로 주고자 하는 부분에다가 조금 더 이 붉은 톤을 올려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제품을 올리고 그 다음 이제 이 베이스 컬러를 충분히 묻힌 상태에서 베이스 쪽에서 그 붉은색 쪽으로 롤러를 살짝 가는데, 이때 힘을 많이 주는 게 아니라 힘의 강약을 내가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그 뚫고 나오는 녹슨 느낌이 다르게 표현이 됩니다. 에다가 아까 녹슨 붉은 색깔을 연출했던 그 제품을 묻혀서 이런 부분에 살짝 놓고, 그 다음에 다시 밑에 부분에 이 라인을 중심으로 해서 이 밑부분을 또 한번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러면 녹물이 올라와서 좀 자연스럽게 퍼진 느낌이 되겠죠. 거즈천, 머슬링천을 이용을 해서 이 표면, 깨끗한 표면서부터 점점 색을, 붉은색을 연출하는 쪽으로 이렇게 살짝 가고, 그래서 전체적인 머슬링천을 이용해서 한번 다 작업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와서 내가 더 놓고자 하는 부분이 있거나 좀 더 빼고자 하는 부분이 있으면 천을 이용해서 그 부분을 조금 더 살려서 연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작업을 해서 최대한 녹이 난 느낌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모든 작업을 자연스럽게 마무리가 가능합니다.